두란노 출판사 어린이를 위한 긍정의 힘 중 새엄마의 일기장. 서윤지, 너 어떻게 된 거야? 새엄마가 불그락 푸르락한 얼굴로 들어오며 소리쳤다. 숙제를 하던 윤지는 방으로 들어온 새엄마를 쳐다보았다. 정장 차림에 곱게 화장한 새엄마의 모습이 평소와는 달라 보였다. 새엄마는 금방이라도 눈물을 주르르 쏟을 것 같은 표정으로 윤지를 노려보았다. 왜요? 또 무슨 일이세요? 윤지는 또라는 단어에 힘을 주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다. 도대체 일기에 무슨 얘기를 쓴 거니? 가져와봐. 새엄마는 화가 잔뜩 난 목소리로 말했다. 그러다 윤지는 뜨끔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싫어요. 왜 남의 일기를 보려는 거예요? 그건 사생활 침해라고요. 사생활 침해? 일기장에 거짓말을 쓴 건 잘한 일이고? 왜 거짓 이야기를 꾸며 엄마를 난처하게 만들었니? 윤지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다. 선생님이 일기장 내용을 새엄마에게 알려준 것이 분명하다. 미안하지만 들통난 이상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윤지는 일부러 새엄마를 똑바로 쳐다보며 대꾸했다. 그걸 새엄마가 어떻게 아세요? 나 오늘 학교에 갔다 왔어. 선생님이 전화를 해서 오라기에 네가 무슨 말썽이라도 피운 줄 알았지. 그런데 세상에 기가 막혀서. 새엄마는 이야기를 하다 말고 입을 다물었다. 잠시 마음을 안정시키려는 듯 짧은 한숨을 쉬더니 다시 말을 꺼냈다. 난 졸지에 천하의 못된 새엄마가 되었더구나. 선생님이 대뜸 윤지 친엄마가 아니시라면서요 하더니 뭘 하셨는 줄 아니? 너와 갈등이 아주 심하냐고 물으시더라. 네가 새엄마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하다고 일기에 썼다는 거야. 가출까지 생각할 정도로 집이 지긋지긋하다면서. 내가 신데렐라나 장화홍련전에 나오는 천하의 악독한 새엄마가 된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듣는 내내 얼굴을 들 수 없었어. 도대체 일기를 어떻게 썼는지 나도 좀 보자.
그렇게 말하는 새엄마의 눈에 기어이 눈물이 차올랐다. 윤지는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사실 이런 결과가 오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새엄마 앞에서 그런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았다. 일기를 과장해 쓰긴 했지만 새엄마가 미워서 견딜 수 없을 때가 많은 것은 사실이니까. 일기는 보여드릴 수 없어요. 저만의 비밀이니까요. 그건 친엄마, 친아빠라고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윤지는 딱 잘라 거절했다. 만약 일기장을 본다면 새엄마는 더 화가 날 것이다. 아빠에게 그 사실이 전해지기라도 한다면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었다. 모월 모일 수요일 비. 비가 와서 그런지 마음이 더 우울하다. 어제 저녁에 새엄마한테 맞은 엉덩이가 시퍼렇게 부었다. 먼지떨이로 연거푸 다섯 대나 맞았다. 난 너무 억울해서 엉엉 울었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빠랑 싸운 화풀이를 괜히 나한테 한다. 새엄마는 내가 꼴도 보기 싫다고 나가라고 했다. 오늘따라 돌아가신 엄마가 무척 보고 싶다. 엄마, 왜 일찍 돌아가셨어요? 모월 모일, 금요일 맑음. 새엄마한테 입에 맞는 반찬이 없어 밥을 못 먹겠다고 했더니 배가 고파봐야 정신을 차릴 거라면서 굶으라고 한다. 아무리 기다려도 밥을 주지 않았다. 혼자서만 맛있게 밥을 먹는 새엄마를 보며 내가 콩쥐가 된 기분이었다. 옛날에 우리 엄마는 그러지 않았는데 먹고 싶은 게 뭐냐고 귀찮을 정도로 묻고 내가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정성껏 만들어 주었는데. 윤지는 일기장을 읽으면서 쓴웃음을 지었다. 일기를 읽으면 새엄마는 동화책에 나오는 나쁜 새엄마 같다. 솔직히 새엄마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다. 윤지와 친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는 걸 윤지 자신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윤지는 새엄마가 미웠다. 미워서 견딜 수 없었다. 새엄마뿐만 아니라 아빠도 미웠다. 두 사람은 윤지를 배신한 사람들이니까.
배신, 그렇다. 두 사람이 결혼했을 때 윤지는 큰 배신감을 느꼈다. 윤지 엄마는 윤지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심장병으로 돌아가셨다. 엄마를 화장하고 온 날 아빠는 윤지를 부둥켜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 그리고 몇 번이나 윤지에게 다짐했었다. 윤지야, 울지 말자. 아빠가 너를 지켜줄게. 너무 슬퍼하지 마. 윤지, 내 곁에는 아빠가 있잖아. 윤지는 자신을 지켜주겠다고 약속하던 아빠가 다른 여자와 결혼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었다. 그것도 윤지의 피아노 학원 선생님과. 윤지는 피아노 선생님을 친언니처럼 따랐다. 예쁘고 상냥했던 피아노 선생님은 유난히 윤지를 챙겨주었다. 정해진 시간보다 연습 시간을 더 주기도 하고 빈집에서 혼자 지내느니 학원에서 놀다 가라고 하기도 했다. 가끔 자신이 직접 만든 맛있는 간식도 주었다. 이제 생각하니까 피아노 선생님이 그때 윤지에게 잘해주었던 것은 아빠에게 잘 보이려고 그랬던 것이 틀림없다. 윤지는 죽은 엄마의 자리를 빼앗은 새엄마를 결코 좋아할 수 없었다. 엄마를 배신하는 것 같았다. 새엄마가 들어온 뒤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든 것도 윤지의 불만 중 하나였다. 언제나 아빠의 옆자리를 차지하는 새엄마가 싫었다. 아침에 아빠의 방에서 잠옷 차림으로 나오는 새엄마의 모습도 보기 싫었다. 윤지야, 원피스를 샀어. 와서 입어봐. 윤지한테 잘 맞는지 모르겠네. 윤지야, 쿠키 맛있게 구웠어. 너 초콜릿 쿠키 좋아하잖니? 새엄마가 그럴 때마다 윤지는 학원 가방을 들고 얼른 밖으로 나가버렸다. 윤지는 그런 새엄마를 볼 때마다 돌아가신 엄마가 생각났다. 그리고 배신을 한 아빠의 얼굴도.
윤지야, 전에는 나와 마음이 잘 통했잖니? 그런데 왜 이렇게 달라졌지? 가끔 새엄마는 윤지의 손을 잡고 호소하기도 했다. 그전에는 학원 선생님이었지 새엄마가 아니었으니까요. 윤지는 눈을 내리깔고 냉정하게 대꾸했다. 난 달라진 것 없어. 오히려 우리 윤지와 더 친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얼마나 기뻤는데. 난 이제 윤지의 엄마가 된 거야. 윤지야, 그전처럼 나와 친하게 지낼 수 없겠니? 난 새엄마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윤지는 차갑게 쏘아붙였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소리쳤다. 난 새엄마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안 보이는 곳으로 멀리 가버렸으면 좋겠다고. 일기장 사건 이후 윤지와 새엄마의 사이는 나빠졌다. 이것저것 챙겨주던 새엄마도 이젠 윤지에게 서먹하게 대했다. 일기장 사건이 새엄마에게는 큰 충격이었던 모양이다. 예전처럼 학교 갈 때 잘 갔다 오라는 말도 하지 않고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간식을 먹으라는 말도 하지 않았다. 간식은 그냥 식탁에 덩그러니 놓여있고 준비물이나 용돈도 책상 위에 놓여있을 뿐이었다. 그래, 이게 새엄마의 본래 마음이야. 윤지도 기죽지 않고 더욱 냉랭하게 굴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새엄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조금 신경이 쓰였지만 윤지는 금방 잊어버리고 혼자서 밥을 챙겨 먹고 티비를 보았다. 밤 열 시가 넘을 때까지 새엄마에게서는 아무 연락이 없었다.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기에 윤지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더욱 이상한 것은 아빠까지 전화 없이 늦는 것이었다. 윤지는 초조한 마음으로 시계를 보았다. 어느새 열한 시가 넘었다. 아, 왜 아빠까지 이렇게 늦어? 윤지는 아빠에게 전화를 했지만 휴대폰 전원이 꺼져 있었다. 불길한 예감이 자꾸만 커져갔다. 바로 그때 전화벨 소리가 울렸다. 윤지는 얼른 수화기를 들었다.
윤진이? 아빠였다. 아빠의 목소리를 듣자 그제야 윤지는 안도감을 느꼈다. 아빠, 어디야? 아까 전화 걸었더니 전원이 꺼져 있던데? 배터리가 다 돼서 그랬어. 저녁은 먹었니? 아빠 목소리가 모기 소리만큼 작게 들렸다. 응. 그런데 아빠 목소리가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빠, 아픈 거야? 윤지가 아무리 물어도 아빠는 대답이 없었다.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했다. 한참 만에 아빠가 겨우 대답했다. 음, 그게 아니라 사실은 엄마가 교통사고를 당했어. 응? 새엄마가 교통사고? 윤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빠는 슬픈 목소리로 조용히 말했다. 그래. 그래서 지금 엄마가 병원에 있단다. 아빠가 너한테 전화를 한다는 게 너무 정신이 없어서 못했구나. 오늘 아빠 못 들어가니까 문단속 잘하고 자. 내일 늦지 않게 학교에 가고. 아빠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다는 것을 윤지는 알 수 있었다. 새엄마 많이 다쳤어? 음, 중환자실에 있어. 중환자실? 윤지는 쇳망치로 뒷머리를 세게 맞은 것 같았다. 정신이 아득해졌다. 수화기를 든 윤지의 손이 저절로 떨렸다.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머리를 많이 다쳐서 의식이 없어. 빨리 의식이 돌아와야 하는데. 수화기 너머로 아빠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윤지는 아주 나쁜 꿈을 꾸는 것 같았다. 이대로 의식이 영영 돌아오지 않으면 새엄마는 어떻게 되는 거지? 식물인간이 되는 걸까? 혹시 이대로 죽는 것은 아닐까? 만약 그렇게 된다면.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머릿속에 떠올랐다. 아니, 아닐 거야. 분명히 내일이면 의식을 찾을 거야. 아무렇지 않은 듯 자리에서 일어날 거야. 윤지는 도리질을 했다. 마치 모든 것이 자신 때문에 벌어진 일 같았다. 윤지는 지금껏 속으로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새엄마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왔다.
윤지는 안방으로 들어갔다. 아침까지도 새엄마가 사용했을 화장품들이 화장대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쓰다만 메모지, 휴지까지. 왜 그렇게 모두 슬프게만 보일까? 윤지는 그동안 자신이 새엄마에게 너무 심하게 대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쩌면 새엄마를 다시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무척 아팠다. 화장대 서랍을 하나하나 열어보았다. 새엄마의 손때와 체취가 묻어있는 물건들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 저 물건들을 새엄마가 다시 사용할 수 있을까? 눈물이 핑 돌았다. 어쩌면 내가 새엄마를 너무 미워하고 괴롭혀서 이런 일이 생겼는지도 몰라. 마음이 너무 괴로웠다. 그때 윤지의 눈에 작은 노트 하나가 보였다. 일기장이었다. 윤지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다. 며칠 혹은 일주일이나 열흘 간격으로 꼼꼼하게 적어내려간 일기가 한눈에 들어왔다. 마치 새엄마의 지난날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것 같았다. 윤지는 일기장을 펼쳤다. 모월 모일 수요일 비. 하루 종일 비가 왔다. 내 마음처럼 하늘엔 먹구름이 가득하다. 점점 자신이 없어진다. 정말 좋은 엄마가 되고 싶었는데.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그 아이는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 두드려도 문이 열리기는커녕 문에 손을 댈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을 바꾸기가 이렇게 힘든 것인지 몰랐다. 이제 나도 지쳐간다. 이곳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 것일까? 윤지는 떨리는 손으로 한 장 한 장 일기장을 넘겼다. 모월 모일 금요일 맑음.
오늘은 윤지가 반찬이 없다고 투정을 부렸다. 그렇게라도 나에게 말을 걸어주니 기분이 좋다. 내일은 윤지가 좋아하는 햄이랑 멸치볶음을 해놔야겠다. 모월 모일 화요일 맑음. 윤지는 유난히 물방울 무늬를 좋아한다. 수첩도 책받침도 머리핀도 모두 물방울 무늬다. 내일은 시장에 가서 예쁜 물방울 무늬 머리띠를 사줘야지. 모월 모일 목요일 흐림. 드디어 잠꾸러기 윤지를 깨우는 방법을 찾아냈다. 오늘 아침 라디오에서 피아노 연주곡이 흘러나오자 윤지가 저 혼자 일어나 밖으로 나왔다. 윤지에게는 백마디 말보다 아름다운 음악 한 곡이 더 효과적이다. 일기를 읽어내려가던 윤지의 눈앞이 어느새 뿌옇게 흐려졌다. 일기장은 온통 윤지에 관한 이야기였다. 새엄마의 머릿속에는 온통 윤지에 대한 생각만 가득한 것 같았다. 새엄마가 자기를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을 줄은 몰랐다. 윤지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다. 내가 왜 이러지? 갑자기 왜 이래? 울음을 참으려고 입술을 깨물었지만 기어이 눈물이 흘러나왔다. 윤지의 눈물이 새엄마의 일기장 위로 떨어졌다. 새엄마, 그동안 내가 나빴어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윤지는 자기도 모르게 두 손을 모으고 있었다. 어느새 그 마음은 기도로 바뀌었다. 하나님, 우리 새엄마를 살려주세요. 그러면 정말 좋은 아이가 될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윤지는 울면서 기도했다. 윤지는 자신의 기도가 높이 높이 올라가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더 크게 소리쳤다.
윤지가 눈물을 쏟으며 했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닿았을까? 그 다음날 아침 윤지는 아빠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새엄마가 의식을 회복했다는 반가운 전화였다.